자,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 블록스 프루츠고요. 오늘은 그 제가 상디다리 각성을 먼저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여러분, 어차피 다 각성해야 돼. 이 세계에서 할 수 있는 각성들은 그 이 세계에서 먼저 하는 게 제일 베스트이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은 쌍디다리 각성부터 여러분들 쌈뽕하게 달려봅시다. 자, 일단은 mastery가 지금 삼백인데 마음 같아서는 보스를 그냥 휘두루 마두로 잡으면서 돌아다니고 싶지만 그냥 몬스터를 잡으면서 오늘 레벨업도 같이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아, 아, 와, 야, 저 체력이 근데 왜 백밖에 없냐 얘들아? 어, 깜짝 놀랐네. 자, 스탯 초기화 좀 하고요. 일단은 여러분들 근접에다가 다 찍고 방어에다가 천만 딱 찍어주면은 되겠죠. 그 다음에 부처버그를 쌈뽕하게 킨 다음에 그렇지, 상디버그 완성. 그 다음 mastery 지금 삼백이어가지고 데미지가 의외로 잘 나오면서 의외로 mastery도 잘 오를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상디 각성부터 빠르게 한번 해봅시다. 깝시다. 오늘 삼 세계 가나요? 일단은 도전을 해볼 텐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 하지만 최대한 나 쌍남자 동희 최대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mastery 삼백삼. 아, 근데 보스를 잡는 게 진짜 마음 편하긴 하다 진짜 얘들아 확실히. 아, 근데 얘들아 내가 오늘 운동을 했거든? 그 데드리프트 하는데 이제 전완근을 좀 많이 쓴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전완근이 살짝 아파요. <laughs> 그래, 근육통 근육 지금 약간 손가락이 잘 안 움직이는, 손에 힘이 좀 잘 안 들어가는 그런 부분이다. 근데 생각보다 mastery가 잘 안 올라간다 얘들아. 그리고 여기 사냥터 너무 구려요 여러분들. 천이백이십오만 되면 넘어갈라나? 노래 불러달라고요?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어 어, 너와 나, 어, 나라 지키는, 어, 와, 잘한다. 감사합니다. 형 군대 갔어? 갔다 왔지. 형은 이십 대가 되자마자 바로 한 게 뭔지 알아 여러분들? 군대부터 빠르게 달려왔습니다. 오케이. 어, 야, 얘들아 근데 확실히 진짜 보스 잡는 게 mastery는 진짜 쭉쭉 올라간다. 밥 먹고 똥 싸고 게임하는 동희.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뭐가 감사하죠? <laughs> 형 나 닮았어. 아유, 감사합니다. 내가 볼 때 천이백오십 돼야 다음 마을로 넘어갈 것 같은데. 그냥 로벅 팍팍 써서 보스 잡기 하자고요. 안돼, 레벨업도 해야 돼가지고 보스만 또 잡을 수 없는 그런 부분이기도 해. 오랜만에 해적단 레벨을 천팔백팔십팔? 낮은데 얘들아? 오케이. 어, 얘들아 이제 다음 섬으로 간다. 와따마 사냥이 힘들구마이. 이번 사냥터가 진짜 안 좋은 점이 저희 사냥터가 진짜 어둡거든요. 형 그거 셰프까지만 넘기고 셰프 계속 패면 쉽다고. 어 뭐야, 야 리동아, 야 이 서버에 있었으면 형은 빠딱빠딱 그 택시 태워서 이동해줬어야지. 물 걸어오게 만드네. 아, <laughs> 아 근데 여러분 여기 사냥터가 진짜 어두워가지고 저는 솔직히 여기 사냥을 되게 좋아하지 않는 편입니다. 정말로다가. 여기 사냥터만 좀 밝았으면은 좋았을 텐데. 그리고 지형도 별로예요 진짜. 반대쪽에도 있지 않았나? 반대쪽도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야 리동아, 너 할 할 일 없으면은 반대쪽 못머리 하고 있을래? 어떠냐? 얘들아 아침일 때 빨리 천삼백 찍자. 빠르게 한번 달려봅시다 여러분들. 동영 내가 떡 주면 친추해줄 수 있어. 형은 떡 무제한이란다 이미. 미안하다. 아이고 리동님 너무 잘생김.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그 의견에는 저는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고요. 예, 동의가 동의하지 않는다.
라임 기가 막혔다. 아, 왜요? 아, 솔직히 재밌잖아요. 자, 지금 상디다리 mastery는 삼백사십칠이고요. 어디 살아? 집에 살죠? 견문색 켜달라고요? 그럼 안 보여요, 여러분들. 견문색 키면은 지금 안 보여가지고 오히려 키는 게 손해입니다. 오케이, 야야, 다음 사냥터, 다음 사냥터. 다음 누구요? 다음 어딘겨? 이거 지하인가 얘들아? 아, 지하 아닌데? 야, 다음 누구야 얘들아? 아, 지하 맞다고? 야, 리동아, 너 거기 모아라. 형이 여기 모을게. 리동이 불쌍하다고요? 아, 괜찮아요, 여러분들. 리동이 지금 너무 기뻐하는 중. 리동이도 그냥 가만히 있으면 심심하잖아. 얘는 뭐하는 애냐? 오, 이상한 소총? 이거는 못 참지. 와우, 여러분들 이상한 소총. 오, 획득 감사합니다. 아, 얘들아, 이거 몬스터가 너무 너무 멀리 멀리 돼 있어가지고 이게 시간이 꽤 오래 걸린다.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솔직히 불피 레벨업이 어려운 이유는 딱 이거인 듯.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경험치 차이 별로 안 난다고? 아, 근데 위에도 솔직히 좀 힘들어. 위에 게 레벨업 더 빠르다니까. 괜찮아. 우리에게는 매니저가 있어. 아, 여러분들 여기서 어차피 천삼백까지만 하면 돼가지고 금방 넘어가요. 금방. 그리고 여기 다음 사냥터부터가 되게 편해가지고 다음이 요리사인가 얘들아? 요리사부터는 좀 편해지지. 얘들아, 노가리 까는 사이에 지금 상디다리 벌써 삼백오십육입니다. 레벨 천이백팔십구. 이거 아래 퀘스트 세 번? 세 번만 더 하면 될란가? 아, 네 번? 네 번은 해야 되나? 야, 얘들아, 또 어두워지고 있다. 아, 진짜. 아, 깜깜해지고 있어, 여러분들. 심지어 지금 full moon이야. 아니, full moon이면 너무 어두운 부분이고. 와, 야, 진짜 안 보인다 이제. 야, 몬스터들아, 너희들 너무 안 보이는데? 다이버 뜨면 잡을 거냐고? 아, 저거 잡아야 되나? 저거 시간 지나면 사라져 얘들아? 다이버? 얼마나 지나면 사라져? 다이버 잡아서 아이템 뜨면은 또 나쁘지 않긴 해. 잡, 잡고 오자. 야, 리동아, 잡으러 가자. 이거 마스 준다고? 마스 줬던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잡아볼게요, 여러분들. 뭐 얘야 뭐 그냥 바로 그냥 어? 디아블 짬부 바로 그냥 분노의 발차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분노의 브레이크 댄스 바로 분노의 그냥 제트 그냥 싹 해버리면은 쉽잖아 얘들아. 어, 동희 클라스 피 까이는 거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제가 다 까고 있습니다. 이게 리얼 날먹이지. <laughs> 그렇지? 야, mastery 사나 올라갔네. 오, 많이 올라가는데 얘들아? 오, 나쁘지 않고. 다시 사냥하러 갑시다. 동희님, 저 그때 미국 수능 본단 아이입니다. 수능 잘 보고 나서 대학에 들어가고 생방을 많이 못 봤어 오랜만에 와봤습니다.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들어간 것 같기도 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잘 되셨다니 예, 제가 더 기분이 좋네요. 예, 앞으로도 그 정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로벅스에 현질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현질 너무 많이 하면 저처럼 돼요. 킹피예요. 불핀데요. 오케이, 레벨업. 리동님, 위험하면 당근을 휘둘러주세요. <laughs> 당근으로 제 머리를 휘두르라는 건 아니죠? 응, 맞아요. <laughs> 뭐, 뭔 소리야?
아, 야, 너무 어둡다 얘들아. 점점 더 앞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내 눈이 이상한 건가? 그 생방 보는 여러분들 어때요? 잘 보이긴 보여요? 저만 안 보여요? 여러분들? 보이긴 보인다고? 아 진짜? 어, 나는 은근 잘 보인다고? 방 불을 꺼야 되나? 여러분들 불 끄고 생방 보시나요 혹시? 그러면 눈 나빠져요. 동희님 노안인가요? <laughs> 아니에요. 예, 저 아직 건강해요 여러분들. 아직 젊, 젊어요. 오케이! 다음 퀘스트 드디어 여기 탈출이다. 아, 너무 어둡다. 얘들아, 저기 요리사 쪽으로 들어가면은 그나마 좀 밝아지거든? 얘지 얘지 이제. 아, 좋았다 좋았다. 배 관리인 딱대 딱대 임마. 아, 눈이 편안하다 얘들아. 어, 이거지. 오케이, level up. 어, 야야, 오랜만에 그 우리 해적단원 들어왔네. 아, 소워드 마스터 바코드님. 아이고, 어서오세요. 어, 얘들아 반갑다 이러네. 아, 잠깐 잠깐. 예, 잘 지냈어요? 아, 여러분들 빨리 방학했으면 좋겠다. 우리 방학 때 다같이 이렇게 게임하고 또 이벤트 싹 하고, 응? 얼마나 좋아요. 그 전에 업데이트 좀. <laughs> 아, 근데 진짜 곧 있으면 업데이트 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그 지금 불피 상황 보니까 계속 떡밥을 뿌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계속 뿌려 계속. 지금 최근 들어서 좀 그 떡밥 뿌리는 속도가 조금 빨라졌거든. 그래가지고 제 생각에는 진짜 조만간 업데이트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진짜 이제 거의 끝난 것 같아 준비. 오, 야, 상디다리 mastery 삼백칠십육이다 벌써. 생각보다 금방 업하는 것 같다잉. 동희형 방학 때 나랑 같이 바다 갈래? <laughs> 뭔 질문이야. <laughs> 형은 이 같아. 오, 어떻게 알았냐? 야, 너, 너 형 스토커야? 신고. 점 보이스 해달라고요? 어, 안녕하세요. 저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또 좋은 목소리 딱 들려줬다고 채팅창 분위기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히구만. 음, 다들 좋아 보이네요. 감사합니다. 제 본 목소리는 어떻게 하냐면 평소에 그냥 여기서 힘만 빼요, 목에. 자, 이게 본 목소리입니다. 음, 평소에 이렇게 말해, 평소에. 형 동영이잖아. 맞아요. 형 제이야? 지금 너도 형 스토커였어? 에헤, 어떻게 알았지? 어, 얘들아, 그 사이에 벌써 상디 다리 mastery 삼백팔십이네. 어우, 사냥하면서 하니까 또 꿀잼이고. 이에스티제이! No, no, 이엔에프제이입니다. S 아니고요, F입니다. 놀랍죠 여러분들? 동영 엠비티아이 씨유티이야? 아, 정답! 큐티! 뭘 아시는 분이시군요. <laughs> 리포트. 아, 왜 리포신데요? 오케이, 레벨 천삼백이십사. 얼마 안 남았구만. 오케이, 자, 다음 사냥터로 갑시다 여러분들. 어, 얘들아, 차라리 다음 사냥터가 좋아. 왜냐면은 여기가 몬스터를 두 명이서 모으면은 빠르거든요. 리틀동이가 저쪽에서 모으고, 아, 여기서 모으고 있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면은 좀 빠르지 않을까 얘들아? 야야, 바코드야, 너가 저기 모아라. 그러면 이렇게 양옆에서 딱 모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오, 완벽한걸? 이것이 해적단원 파워? 오토 오토 열매 반 자동사냥. 오케이, level up. 자, 여러분 상디다리 이제 mastery 사백입니다. 좀 있으면은 이제 각성하러 갈게요. 어, 여기부터. 오케이, 좋고. 자, 그 다음 여기. 오케이, 좋고. 오케이, 좋고.
어, 야야야, 얘들아, 상디 다리 mastery 육 렙밖에 안 남았다. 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상디 다리 각성 가봅시다. Let's go. 와, nice nice. 좋았어. 드디어 드디어 상디 다리도 각성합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일 세계에서 각성할 수 있는 거는 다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nice. 레벨업 좋고 삼백구십오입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각성하고 또 사백까지 다 찍어야 될걸? 가치만 얻으려면. 어인공수도 각성은 이미 했습니다. 삼백구십오, 삼백구십육. 좋다 좋다. 오케이, 레벨업 좋습니다. 얘들아, 좀 있으면 이 어두침침한 사냥터도 탈출이다. 오케이, 삼백구십팔. 아, 얘들아 다 했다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자, 레벨업. 오케이, 삼백구십구. 이제 마지막이다 얘들아. 레벨 깔끔하게 천삼백오십 되면서 mastery 사백 찍으면서 다음 사냥터로 넘어갈 것 같아요. 됐다, 다 했다, 다 했다. 아, 자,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해서 다음 사냥터로 넘어가야 되는데 mastery가 아직 조금 남았기 때문에 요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mastery 사백 달성! 자, 이제 여러분들 상디다리 각성하러 가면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상디다리 각성하는 거 뭐 어려운 거 없나? 퀘스트 같은 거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품업만 주면 되나? 천삼백오십일 불편. <laughs> 자, 여기서 말 걸면은 아, 오천 fragment에다가 이백오십만원. 얼마 안 하네요, 여러분들. 오천 fragment면은 제가 지금 칠백 fragment 있으니까 사천오백 fragment 야무지게 딱 사버려가지고 그냥 바로 각성을 가버리면 된다 이 말이죠, 여러분들. 자, 갑니다. 상디다리 각성! 오케이, 이렇게 해서 상디다리 각성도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주머니에 손 넣은 거 킹받네. <laughs> 아, 왜요? 간지 났잖아요, 여러분들.
Roberto Cavalli, mommy with the dime frame. Hotter than tamales, you probably should be my wild thing. Tell them other chicks mind their own business and let us do our thing.